<clears throat> 또 딜러야. 와우.
둘이,
마이너스의 손 들어가자. 하나, 둘, 셋.
둘이 십이 교차인데?
에?
한 명은 본포즈 딜러 대 힐러 잡히고, 한 명은 본포즈 힐러 대 딜러 잡히고.
<laughs>
영혼 체인지.
악몽을, <laughs> 다시 악몽을.
인정. 난 뭐 해야 되지?
캐리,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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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버스.
본포즈인 창군이가 캐리를 하자.
맞네.
힐 잘 줄게, 이번에는.
땅땅땅. 땅땅땅. 음.
응, 응. 오, 저거 지금.
아, 뭔데 저 아이치 저거, 씨.
아, 저 뭐냐?
뭐냐.
아니야.
설마 찐, 설마 아이찍이겠어? 설마.
우와.
아나, 레킹볼 소전, 레킹볼 겐지, 뭐야 이거.
근데 겐지 원층 있다.
아,
아, 준호알.
I wanna be 같은
음료수.
아, 어쩔 수 없어요. 그 입을 열 수 없는 고통이었다니까요, 진짜.
<laughs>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
예. <laughs>
진짜 게임할 때 한 번씩 그러거든요.
그, 그, 그 인체 식도가 어디 있는지 체, 체감, 체감에서 나오는 그런 고통이었어요.
<laughs>
살아, 살아있네.
살아있네.
예. 심지어 지하철 타고 있을 때 그런 신호 오면은 좁대요, 진짜. 아, 씨발, 이번 역에서 내려야 되나 고민 존나 한다니까요.
그럼 공업인데 그냥?
그러니까요.
아, 잔다. 근데 계단이라 안전하다. 아, 계단.
우리 오리사 힐 밴이에요.
아이고,
아, 실패 일 센티미터 앞에서 죽었다. 소리.
브리컷. 파라필.
일단 빼야 될 듯. 없어서.
해줄 수 있나?
나 없어.
아이고, 위로 떠버렸다.
겐지 일 벤.
그럼 내, 제 내 위치 왜 하냐, 파라?
아이씨.
겐지 질풍 없고. 겐지 필?
아, 필이었는데.
아이고.
죽였어.
오리사만 힐 밴.
하나 필, 하나 필.
나도 필. 아, 오리사야. 나한테 왜 그러니? 야타 할까?
알?
야타 필. 아, 까비.
나 뽕 있긴 해. 상대 오리사 뽕 있- 올 건데, 이제. 호가랑 같이 올라나.
저, 뭐,
아, 못 지었다. 파라 왼쪽. 소리 났네, 듯.
오, 나이스.
괜찮은데? 근데, 근데, 미안하다. 나 힐럼 하면 왜 이렇게 뒤지지?
본포즈가 아니면 그럴 수 있죠.
아, 옛날에 이거 잘했는데.
나이를 먹었으니까요.
그 인정. 아, 그리고 감도가 좀 느린 것 같은데.
좋다.
잠깐만.
아히요 해요.
오리사.
한조.
하나 수면 뺐고.
한조 필. 오리사 창 돌리기 없어. 아, 겐지 필. 아이고.
야호!
응?
어이?
음파인가?
지금 퍼 바뀌었어. 안 보여, 우리 창군이.
아, 헬펜 먹었구나.
아, 큰일 났다. 캐서디 안 맞는다.
한주필.
야호!
아, 좆됐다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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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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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
점프를 눌렀는데 이게 자네.
아, 쟤. <laughs> 아, 오리사, 나한테 왜 저래?
겐지
아, 뭐, 앞에, 앞에 가야지. 정신.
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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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키리코 키리코.
저 오리사 저 새끼 나만 존나 좋아하네.
에이스 견제, 에이스 견제.
인정. 일 킬 오 데스 에이스 인정.
저 이제 가스가 없어요. 가스 채워야 돼. 딜 넣어야, 딜 넣어야 되는데.
야, 한조 뺐다.
야, 야, 니 피 좀 줘봐. 얘 궁 쏜다, 얘 궁 쏜다. 들어오면, 들어오면.
아, 또, 또, 또 지랄. 또 지랄, 씨발. 겐지 짤.
나와요, 나와요, 나, 나무 힐 돼.
저, 저 살아야 돼요.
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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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모이라 뒤에 아나.
죽였어, 죽였어. 더 죽였어, 더 죽였어.
아, 씨발, 오리사 저 또라이 새끼, 진짜.
어, 궁엔 궁이지. <laughs>
인정. 바로 나눠 쓰고 살아버려. 겐지를 어떻게 하지, 겐지고. 아, 아, 뭔데, 힐 밴. 이게 맞아. 아이고.
알았음. 해좀. 야, 헬펜 먹을게 그냥.
어, 어.
응.
하나 반.
왜?
저 새끼 투창 왜 이렇게 잘 맞춰? 이상한데?
씨발!
아, 돼. 아, 그래도 칠십구 퍼면은 많이 먹었어요.
<clears throat> 아니, 투창이 빗나가는 걸 본 적이 없네.
이거로
어휴.
아니 씨발.
초창 뺐고. 거기 위에 겐지 있나 보다.
우리 트레 겐지.
트레, 트레 쪽에 겐지. 캐서디 부조화.
회사지 반.
오리사 부조화. 선풍기 썼다. 이번에 캐서디가 포적인데?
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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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제발.
겐지 필?
아
괜찮다.
아?
괜찮다, 괜찮다.
어렵네, 어려워.
아, 나야?